유튜브. 네, 안녕하십니까. 이제는 팝스 측정하는 이제 요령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첫 번째는 규칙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요령. 요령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더 나오면 좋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이 친구보다 능력은 더 좋은데 이 요령을 몰라가지고 기록이 낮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요령도 알려드릴게요. 이 요령은 체대 입시, 뭐 군인시험, 경찰시험 볼 때도 다 적용되는 시-, 그 요령이니까 알아두면 좋습니다. 먼저 유연성부터 말씀드리면, 첫 번째 규칙. 규칙은 두 손을 이렇게 모아야 됩니다. 두 손을 이렇게 한 손만 해서 자기 기록이 아니라 이렇게 두 손이 모인 상태에서 쭉 두 발을 붙이고 이거를 펴야 돼요. 근데 하면서 피기가 어, 어려우니까 이제 반장이나 체육부장이 무릎을 눌러주면 됩니다. 무릎 눌러주면 잡고 쭉 밀어서 이렇게 툭 쳐서 툭 쳐서 기록하는 게 아니라 지그시 눌러서 한 이 초 정도 버티면 일, 이 하면 이게 자기 기록입니다. 그래서 두 번 해가지고 그 좋은 기록으로 이해됐죠?
네.
그리고 그다음 이번에 요령. 요령은 이제 두 가지 요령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좋은 기술은 어깨 빼기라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 다이빙 선수들 이렇게 할 때 이거랑 어깨가 이렇게 하면 더 위로 올라가요. 이 어깨. 이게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. 그냥 단순히 이거랑 그 다음에 하면서 어깨 빼기 하면은 어깨를 빼서 이렇게 쭉 밀어주면 돼요. 고개를 밑으로 넣으면서. 이해되셨죠? 이 어깨를 이렇게 쭉 빼는 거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호흡. 이게 배를 만지고 바람을 후 어설프게 말고 끝까지 부르면 이게 배가 들어가요. 들어가면서 몸이 많이 접힙니다. 그래서 호흡을 하면서 내려라. 내뱉으면서 끝까지. 어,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, 그 내릴 때 나를 잡아당기는 게 요 뒤에 있는 근육들이에요. 그래서 이 근육들을 주물러주면 좋다. 이쪽 허벅지나 종아리, 요 아킬레스건 이쪽을 많이 많이 주물러주면 기록에 도움이 됩니다. 그 요 안에 매트가 있으니까 하고 싶은 사람은 창고에 매트 깔고 어, 친구랑 같이 주물러주면 기록에 도움이 많이 되고, 이제 두 번째 오십 미터 달리기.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. 오십 미터 달리기. 오십 미터 달리기는 그 스타트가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 고 하면은 그 스타트에 맞춰서 바로 출발하면 되고, 그 다음에 그 마찰력이 필요합니다. 그 마찰력이 좋은 신발이 어떤 거예요?
운동화.
운동화가 아니고 스파이크나 뭐 어떤 마찰력을 증가시키는 그런 걸 신고 와야지, 바닥이 너무 밋밋한 거는 미끄러워서 안 됩니다.
스파이크요.
그 다음에 신발끈도 꽉 조이고. 두 번째 그 오십 미터 요령은 선생님이 여기 앞에서 초를 이렇게 잽니다. 근데 아, 선생님 저 앞에 계시니까 이제 서서히 멈춰야지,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된다?
끝까지.
끝까지 그냥 지나치는 거예요. 그럼 제가 알아서 체크합니다. 그냥 지나쳐 주세요. 끝까지. 그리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뛰고, 마지막 세 번째는 이 경쟁을 하면 효과가 더 좋아요. 옆에 친구를 이기려고. 그러니까 뛸 때 자기랑 실력이 비슷한 사람하고 뛰어주세요. 엎치락뒤치락 하는 친구. 그래야지 둘 다 기록이 좋게 나옵니다.
이제 세 번째가 이제 우리 셔틀런 몇 미터죠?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. 그래서 우리 운동장에서 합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음악은, 음원은 제가 틀 거고 음원에 맞춰서 뛰면 되는데, 이제 이거는 규칙을 먼저 알려드릴게요. 규칙 첫 번째, 그 뛰다가 친구들은 다 그 시간에 도착했는데 나만 중간에 있어. 뛰는데 뛰, 뛰, 뛰 끝났어. 근데 친구들은 이미 반대편에 다 갔어. 근데 나는 못 갔어, 중앙. 그럼 이걸 한 번을 봐줍니다. 한 번. 그러면 거기서 끝까지 가지 말고 방송이 울리면 다시 돌아오면 돼요. 나는 중간에서 돌아오고 친구들은 저 끝에서 돌아오겠죠. 그 다음에 또 하는데 내가 또 못 갔어. 그게 자기 기록입니다. 거기 그 전까지. 이해됐죠? 그리고 기록을 알려줄 때 자기가 마지막에 들은 숫자가 자기 기록이에요. 그러니까 아 힘들다 했는데 내가 이전까지 들은 게 삼십이야. 그럼 와서 선생님 저 삼십까지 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규칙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 선이 있으면 그냥 선에 이렇게 가는 사람. 이렇게 선 안 넘고, 그게 아니라 선이 있으면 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출발하는 겁니다. 넘고 선 넘고. 이해, 이해되셨죠?
네.
자, 우리가 이제 뛰면은 이제 산소를 받아들이고 뭐가 생겨, 몸 안에? 산소가 들어왔다가 다시 뭐가 생겨? 뭐가 날 힘들게? 이산화탄소. 그래서 호흡을 많이 해줘야 돼요. 이거 뱉어줘야 돼요, 계속. 그래서 좋은 방법은 코로 들여 마시고. 왜 코로 들여 마셔요? 입으로 마시면 그치, 입이 마른다. 그래서 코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두 번 이렇게 큰 호흡을 내뱉는 겁니다. 큰 호흡. 그래서 규칙적으로. 그러다 너무 힘들면 계속 뱉어주고 이산화탄소를. 이렇게 산소를 이용하는 겁니다. 반면에 오십 미터는 산소를 이용해요? 아니요. 이거는 무산소 운동으로 어, 그 단시간에 하기 때문에 그냥 집중해서 달리면 됩니다. 이렇게 차이를 두면 됩니다. 마지막 하나가 뭐죠? 팔굽혀펴기. 팔굽혀펴기는 영상을 이미 한번 올렸잖아요. 그죠? 그죠? 그거를 이제 참고하면 되고, 그냥 팔굽혀펴기 딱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게 시간초가 없습니다. 시간초가 없어서 자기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된다. 근데 과도하게 쉬어가지고 에너지 다 보충돼서 또 하면 그거는 진짜 기록이 아니니까 어느 정도 길게 말고 좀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연속성만 볼게요. 초는 없습니다. 아셨죠? 그 다음에 영상에서 봤듯이 이게 그 팔 굽혔다 펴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키랑 몸무게도 이제 측정이 됩니다. 이것도 점수로 나와요. 비엠아이 측정이라 그래서 몸무게를 키 제곱으로 이제 나눈 값인데, 아, 그것도 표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어떻게 측정하냐? 아, 보건실에서 이제 보건 선생님이 측정을 해주니까, 아, 그냥 어, 그 측정하는 날 보건실에 가가지고 이제 측정하고 오면 됩니다. 아, 셔틀런을 하는데 내가 일 등급 기준이 예를 들어 몇 개야. 근데 그 하나 차이로 못하면 몇 등급 된다? 이 등급. 너무 아깝잖아. 나 턱걸이라도 해가지고 하나만 했으면 일 등급인데. 그러니까 시작할 때, 아, 나 몇, 몇 개 해야지 하고 개수를 알고 가면 좋습니다. 아, 나 전, 진짜 일 등급은 못해도 내가 삼 등급 몇 개니까 나 이건 한다 하고 힘들어도 그 턱걸이를 넘어줬으면 좋겠다. 유연성도 마찬가지로. 그래서 선생님도 옆에서 얘기할 거예요. 야, 좀만 유연성 할 때, 야, 좀만, 좀만 힘내. 야, 일만 넘으면 몇 등급이야. 이렇게 얘기를 해줄 겁니다. 그러니까 친구들도 얘기해 주세요. 응원해주고, 야, 하나만 더 그럼 일 등급이야. 이렇게. 그러니까 오십 미터는 그걸 못해요. 뛰면서 어떻게 알아 지금 몇 초인지. 근데 다른 거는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팔굽혀펴기도 마찬가지. 좀 친구들이 응원을 좀 해주세요. 자, 질문. 자, 없으면 그 선생님이 가르쳐준 규칙을 지키면서 그 다음에 요령을 잘 활용해서 기록을 좋게 나왔으면 좋겠다. 그 중에 팔굽혀펴기랑 또 뭐가 수행평가죠? 셔틀런은 이제 수행평가다. 그래서 열심히 해주시면 되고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